과학은 항아다. 안녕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항아쌤과 함께 이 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전 시간에 공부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뭐였죠? 오, 그래, 난 그래프를 공부했었어. 그 그래프에서 포화, 불포화, 과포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지. 그래서 항아쌤이 오늘 이어서 이슬점을 알려주신다고 했고 응결량에 대해서 공부해 준다고 하셨어 라는 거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그 내용과 이 내용이 다르게 분리되는 게 아니라 연결해서 공부하셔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은 끊어서 공부, 공부를 하겠지만 선생님은 연결해서 수업하는 거라서 엄청 더워요. 팔을 좀 걷어볼까요? 어우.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넘어가면서 지구가 가열돼서 가장 뜨거운 온도, 어, 그때 시간이 몇 시예요? 두 시? 두 시간은 걸립니다. 두 시에서 세 시경 진짜 더워요. 지금 몇 시일까? 한 시 반이에요. 어쩐지 너무 더운 거야. 밤에 촬영을 해야 돼요. 제가 그래서 조명도 다 껐어요. 지금 그냥 태양광에 의지해서 그냥 저의 민낯을 보고 계신 겁니다. 저 선크림만 발랐어요. 저 뽀샵 거의 안 해요. <laughs> 자, 자랑입니다. <laughs> 네, 피부, 피부가 좋다고 자랑하고 있어요. 깨알 자랑 중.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이어서 항아쌤과 이슬점을 좀 공부할 건데요. 제가 교안을 만들 때 이슬점을 먼저 이렇게 써놨어요. 이슬점이라고 하는 건 뭐였었죠? 응? 아, 응결하기 시작해서 물방울이 시작하기, 시작하기, 시작하는 온도를 이야기했었죠? 자, 우리 불포화 상태에 있는 어떤 수증기가 있는데 그것을 냉각을 시켜서 포화 선상에 도달했을 때부터 우리는 물방울이 생기기 시작해요. 즉 응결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온도를 딱 읽어줘요. 어, 이십 도네? 이게 바로 이슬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슬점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요 교안 먼저 하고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안 먼저 출발을 할게요. 이 그래프를 좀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저기 그래프에다가 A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A입니다. 자, 이 빨간색 포화선상 아랫부분에 있는 불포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냉각을 시켜요. 즉, 요걸 X축으로 내리면 삼십 도였는데 이것을 냉각을 점점 시켜서 포화선상에 도달을 했어요. 나 지금 충분히 먹었어. 지금 이제 배부르기 시작했어. 라는 그때 온도점 있잖아요. 그때가 바로 이십 도입니다. 즉, 불포화 상태에 있는 수증기를 냉각시켜서, 즉 삼십 도에서 지금 실제 수증기입니다. 이 실제 수증기를 냉각시켜서 포화선상에 도달했을 때부터 물방울이 생겨요, 실제로. 그래서 이 온도를 읽어주면 이게 바로 이슬점이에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자, A의 공기의 이슬점은 얼마예요? 지금 말씀드렸죠? 포화선상의 온도를 바로 읽어주면 돼요. 몇? 읽어주세요. 이십 도씨. 자, 개정되면서 섭씨도라고도 얘기합니다. 이십 섭씨도 이렇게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이십 도씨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응결, 물방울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온도구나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점, 말했듯이 A를 냉각시켜 이 곡선과 만나는 점, 이때 온도 다 같은 뜻이에요. 선생님이 왜 굳이 이렇게 나열하나요? 이 내용을 갖고 이슬점에 대해서 객관식으로 출제하거든요. 또는 이 내용을 갖고 이슬점을 바로 단어를 얘기하지 않고 포화 수증기랑 곡선과 만나는 점의 온도를 찾으시오. 이러면 이슬점을 계산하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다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A 공기를 십 도까지 냉각시킬 때 응결량, 요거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이슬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슬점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실제, 현재 같은 말이에요. 실제 수증기량, 현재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이슬점 어떻게 될까? 이게 뭐냐? 자, 요게 있어요. 친구들 보세요. 요게 있고요. 요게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B라고 칩시다. 삼십 도에서 A가 실제 수증기가 많아요? B가 더 많아요? 당연히 B가 많죠. A는 십사 점 칠이고 B는 그 위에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건 실제 수증기량은 B가 많아요. 그럼 이걸 이슬점 찾아볼까요? B는 좀 삐뚤지만 여기고요. A는 이겁니다. 오? B가 실제 수증기량이 A보다 많은데 온도도 더 높아. 이해 갔죠? 높아. 바보 같아요, 제가. <laughs> 높아. 자, 그쵸? 그래서 실제 수증기량이 많을수록 이슬점도 높다라는 겁니다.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건. 높다. 중학교는요, 솔직히 음, 암기해서 올백 맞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학생들 많이 가르쳐 왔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서울대나 뭐 스카이 이런 데는 못 가더라고요, 결국에는. 어, 수능은 머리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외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우는 쪽에는 특화가 돼 있겠지만 창의력, 사고력 모든 걸 다 다져진 어, 그런 사람을 좀 발굴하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중학교까지, 중학교 때부터 우리 친구들 이해하는 연습 좀 하세요. 외우지 마시고요. 외울 건 외워야겠죠. 뭐 원소기호 이런 거 외워야 합니다. 자, 현재 수증기, 실제 수증기량과 이슬점에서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물어봤는데요. 자, 실제 수증기량과 이슬점에서 포화 수증기량. 자, 요거.
실제 수증기가 지금 십사 점 칠이죠. 이슬점도 똑같은 라인으로 내렸어요. 이슬점에서 포화 수증기도 십사 점 칠이에요. 실제 수증기나 이슬점에서의 수증기는 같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자, 실제 수증기나 이슬점에서 포화 수증기랑은 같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응결량을 할 건데요. 응결량 공식이 있는데 달달달 외우는 친구 있, 있는데요. 외우지 마세요. 그러나 공식을 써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 내가 공기마다 갖고 있는 수증기가 날씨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비가 많이 왔으면 과포화일 거고, 그냥 적절한 맑은 날씨는 그냥 포화일 거고, 만약에 너무 더워 그러면 건조하니까 불포화일 거예요. 즉 갖고 있는 현재 수증기, 즉 실제 수증기가 있겠죠. 그램 per 킬로그램이라고 할게요. 맞아요. 이게 기준이에요. 여기에서 뭘 빼냐면 어, 냉각시켜요. 냉각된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 그러니까 냉각된 온도에서의 말은 되게 길어요. 어, 저는 공식을 외우진 않아요. 포화, 글씨가 이상하다. 포화 수증기량. 그래서 그램 per 킬로그램. 저 칠판 강의 되게 잘해요. 여기 글씨 쓰기가 좀 너무 그거 해가지고 자꾸 펜이 여기를 누르면 자꾸 뭐가 이렇게 떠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실제 수증기에서 냉각된 온도에서 포화 수증기라고 하는 것은 이슬점에서의 수증기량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수증 일반적으로 응결이 되려면 음, 요렇게 여기다가 한번 찾아드릴게요. 자, 이거를 냉각을 시키는데 포화선상을 거쳐야 돼요. 즉 과포화 상태가 돼야 돼요. 어, 수증기 진짜 많다. 이럴 때 우리가 축축하고 포화, 우리가 뭐라 그래요? 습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물방울이 더 많, 생길 여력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즉 이 문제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공기를 요거잖아요. 십 도까지 냉각을 시켜요. 그런데 이슬점은 아까 봤듯이 이십이었는데 십 도까지 냉각을 시킵니다. 그래서 아까 봤듯이 냉각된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수증기는 지금 얼마예요? 십사 점 칠입니다. 그런데 냉각했을 때의 포화 수증기는 십 도까지, 십 도, 십 도까지 냉각시킨다고 단서 나왔잖아요. 십 도까지 냉각했을 때의 포화 수증기량은 선 밑으로 내려서 이 라인에서 Y축을 읽어야 되잖아요. 칠 점 육입니다. 그래서 칠 점 육을 빼주는 거예요.
이해 가셨습니까? 얼마 나오죠? 그래서 빼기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저는 수학 선생님이 아니지만 칠 점 일이죠. 그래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속에 칠 점 일 그램의 수증기가 더 많이 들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만큼 뭐 된다? 이만큼 과식했으니까 물방울로 생긴다 라는 응결량이 되겠습니다. 즉 실제 수증기량에서 냉각한 주어지는 온도가 있을 거니요. 냉각시켰을 때 포화 수증기량을 빼주시면 돼요. 만약에 오 도라고 얘기를 했으면 십사 점 칠인 현재 수증기 실제 수증기는 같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여기를 빼주는 거예요. 값이 나오겠죠? 뭐 오다. 그럼 오를 여기다가 빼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는 거예요. 이거 알아두셔야 합니다. 알겠죠? 시험에 잘 나오는데 이것만 단독으로 나온 학교도 있지만 어, 객관식 문항 안에서 되게 어렵게 다음에 기출에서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때 전체를 다 계산하는 문제 보기 한 문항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 점 맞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등수가 확 올라가요. 남들 다 맞는 과목에 백 점 맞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고등학교 가서 전략입니다. 아시겠죠? 애들이, 친구들이 이번에 얘기하는 이 파트 진짜 어렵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거길 백 점 맞으셔야 돼요. 자, 문제 적용 기출문제 항아쌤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항아쌤이 출제한 문제는 어떤 거였을까? 학교 기출은 어떻게 나올까 시작할게요. 자, 그림은 기온에 따른 포화 수증기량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자, A 공기 일 킬로그램. 어? 꼰 거 하나도 없네요. 그냥 이건 일 킬로그램이래요. 학교마다 이걸 이로 바꾸거나 삼으로 바꾸거나 백 그램으로 바꾸거나 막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꽈어요. 그런데 오 점이라고 배점한 건 너무 과하게 준 겁니다. 인정합니다. 어, 사실은 이거는 사 점 아니면 또는 삼 점을 줘야 되는 겁니다. 자, 일 킬로그램을 십 도까지 냉각시킬 때 응결되는 수증기 양은, 그래서 백 점 많이 나왔어요, 이때. 그래서 일 킬로그램을 십 도씨까지 냉각할 때 여기죠. 현재 실제 수증기량 얼마입니까? 십사 점 칠입니다. 십 도까지 냉각을 시켰어요. 제가 뭐라 했죠? 실제 수증기량에서 냉각했을 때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을 빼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요 라인까지 내렸을 때 수증기는 칠 점 육이죠? 십사 점 칠에서 칠 점 육을 빼주면 돼요. 어, 방금 문제랑 똑같네. 칠 점 일입니다. 일 킬로그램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걸 그냥 고르시면 되는데 이라고 얘기했으면 양이 달라지죠. 이 안에서 칠 점 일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걸 이로 나눠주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오백 그램 안에서 이게 있었다고 하면 일 킬로그램 안에는 곱하기 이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는 응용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제를 왜 그 당시 때 쉽게 냈냐면요. 이거가 왜 그랬냐면 제가 사실은 강사 출신이에요. 강사 출신이잖아요. 온라인에서 이, 이 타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되게 열심히 강사에도 좀 유명한데 뭐 대치동부터 시작해가지고 각 중계동 중 우리 친구들이 알만한 곳에서 강의를 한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교 쪽에서 인식은 어떠냐면 어, 강사 출신들은 잘 가르치는데, 아 이런 거 여담으로 빼야 되는데, 잘 가르치는데 시험 문제를 어렵게 낸다라는, 어쩌면 그게 사실일 수도 있고요. 편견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걸 갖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인식 때문에 제가 시험 문제를 갖고 가면 이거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이거 되게 쉽거든요. 이 문제는 쉬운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문제를 내면, 이런 문제를 배점 오 점으로 가져가게 되면 변별력이 없는 문제입니다. 근데 그런 거 갖고 이제 논의하면서 싸울 순 없잖아요. 선생님이 힘이 없잖아요. 제가 관리자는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배점을 학교 방침에 따라서 그냥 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조금 기분이 좋지 않죠. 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나도 백 점, 구십 점대도 백 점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그래서 저는 쉬운 문제 배점 높게 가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대치동에서 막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이 문제를 만약에 배점 오 점으로 가져가게 되었잖아요. 난리 날 거예요, 아마. 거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나중에 이거는 또 여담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내가 우리 학교에서 내가 전교 일 등 한다고 너무 자만하셔도 안 되는 거예요. 전국에서 공부 정말 잘하는 사람들 다 모아놓잖아요. 그러면 내가 좀 겸손해지는 게 있어요. 아, 나 맨날 전교 일 등 했는데 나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었구나. 뭐 내 기를 죽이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객관적인 시선으로 판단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남동생이 카이스트를 나왔어요. 근데 선생님 남동생이 수학 전국 모의고사 영 점 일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카이스트 가서 수학과를 갈 수가 없었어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제 아, 아시겠죠? 그만큼 진짜 난다긴다는 청, 천재들이 막 다 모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카이스트 같은 경우에 재수라는 체제가 없어요. 우리가 서울대 떨어지면 재수, 뭐 이수, 삼수, 막 이렇게 재수, 삼수, 사수 해가지고 갈 수 있지만 카이스트는 고등학교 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포항공대는 카이스트가 공대에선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뭐 통계 수치에 따라서 정말 대단한 분들이 가고 있어요. 저도 카이스트를 나오지 못했어요. 괜찮은 학교를 나오긴 했지만.
자, 일단은 우리 친구들 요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이 나중에 시간 좀 내가지고 뭐 이러한 여러 가지 뭐 강사일 때, 뭐 온라인 강사일 때, 뭐 학원 강사일 때, 또 학교 선생일 때 있었던 여러 가지 썰이나 여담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또 회사 쪽이랑 약간 있기 때문에 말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제가 아예 개인 방송으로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일단 오늘은 공부 여기까지 해보고 우리 친구도 공부하다가 어려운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좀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아쌤이랑 다음 시간은 이 단원 구름과 강수 두 번째 상대 습도 계산 공부할 건데요. 오늘 내용이 베이스로 깔립니다. 그 내용에 플러스 합쳐서 상대 습도를 연결해서 학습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아쌤이랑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은 항아다. 안녕.